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 무료고요. Cavedin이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해볼게요. 자, 어떤 방 안에서 시작을 했고요. 어, 되게 호화스러운 방인데? 네, 문 안 열리는 것 같아요. 어, 바퀴벌레인가? 네, 종이가 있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튜토리얼 같은 거겠죠? 잠겨있어. 자, 열렸습니다. 여기도 열렸고. 어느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 아니면 저쪽? 이쪽. 오케이. 어, 층고가 되게 높아요, 여기 집이. 무슨 배경음악도 음악도 하나도 없이 엄청 조용한 그런 게임이네요. 어, 뭐가 이렇게 많아? 장식품 같은 게. 저 마네킹 같은 건 또 왜 이렇게 야해? 어? 십구 금 걸어야 되겠어. 자, 일단은 좀 집을 둘러보고 있는데 뭐 특별히 수상한 점은 보이진 않네요. 뭐지 이건? 일단 주웠고 잠겨있어. 다 잠겨있냐 무슨? 잠겨있습니다. 어, 여기는 뭔가 좀 사람답게 꾸며놓은 집이에요. 이상한 마네킹 같은 것도 없는 것 같고. 열리나? 아, 열리네요. 자, 쪽지 같은 게 또 있어요. 할 일 같은 게 약간 있는 것 같은데, 할 일? 뭐지 이건? 어, 시계. 퍼즐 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돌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런 걸 또 찍어서 맞추는 거 신이거든요. 왜 이렇게 안 맞나? 음, 나 돌리고 있긴 한데 뭐 모르겠어. 이게 맞나? 일단 모르겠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오 분도 안 됐는데 시행착오가 와버렸어요.
이게 사용이 되나? 자, 지금 아무 말 없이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좀 어렵네요, 게임이. 이 빨간색 박스가 대체 어디에 쓰이는 거지? 자, 벌써부터 좀 게임을 그만두고 싶어지는데 일단 포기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잠겨있고, 무슨 지도야 이건? 쪽지가 있고. 자, 서랍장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열리겠지. 야, 뭐 아이템이 없냐? 하나도? 어떻게 해야 될까? 무슨 스크류 드라이버를 가지고 오라는데요? 음, 그게 어딘지 알아야지. 저 지금 약간 무지성으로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이게 원래 제가 게임이 막히면은 좀 멘탈이 나가서 이렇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도대체?
이 시계는 아무리 돌려도 해답을, 어? 어떻게 풀었네요? 어, 좀 많이 나이스한데 일단은 바로 직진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스크류드라이버다. 오케이, 찾았고 지금 기분이 매우 좋아졌어요. 텐션 높아집니다. 아까 그 개구멍 뚜껑같이 생긴 데로 한번 가봐야겠는데? 네, 여기 왔어요. 개구멍 뚜껑. 자, 여기에 이걸 빼주고 가면은 왜 안 들어가지? 자, 들어왔습니다. 어우, 상당히 깊어요. 뭐 벌레 나올까봐 무섭다. 갑자기 확 튀어나오지 않겠지, 뭐가? 어, 제가 공포게임을 좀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막 뭐가 안 튀어나오는 게임은 또 처음인데요? 엄청 깊다, 굴이. 여기는 못 가. 어, 막혀 있습니다. 키카드? 어, 누구지? 어, 야, 야, 뭐야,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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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로, 누구지? 누구야? 야, 야, 어, 뭐야? 아, 왜 뒤진 거야, 나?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열받는데, 이거? 어디서 나온 괴생물체지? 방금 걔는? 일단 속전속결로 해보는 걸로. 이 시계를 아까 무지성으로 돌리다가 딱 맞긴 했거든요?
아, 뭐였지? 아, 딱 됐구나 지금. 오케이. 자, 다시 그 저를 따라오던 괴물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정체 밝혀야지. 어, 나 죽였으면. 자, 아까처럼 스크류 드라이버 찾으러 가야 됩니다. 네, 여기 찾았고요. 그 개구멍으로 한번 가보자. 네, 뚜껑 열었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발소리가 굉장히 묵직해. 지금 척척 소리 나는데. 자, 아까처럼 keycard 집어들고 이제 여기부터 뭔가 올 것 같아. 슬슬. 자, 온다 온다. 런! 달려! 그 괴물 온다. 지금 나 죽이려고 오고 있어. 어? 뒤 돌아보면 넌 뒤지는 거야 무조건. 아! 먹혀버렸네? 어, 뭐 어떻게 된 거야? 원래 뒤지는 게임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자, 열쇠야 나와거라. 왜 안 나와? 자, 열쇠 얻었고 스크류 드라이버 챙겨주고 마지막 도전입니다. 삼 트.
내가 봤을 때는 그 keycard를 주우면은 그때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따라오는 게. 여기 있었지? keycard가. 그치? 이쪽에서 주워주고. 이거는 안 열리나? 이걸 열어가지고 이 keycard를 쓸 수 없는 건가? 안에서 바깥에는 못 여나봐요. 아, 그럼 또 괴물이 오면 죽어야 되는 거잖아. 손가락 빨면서. 봐봐, 또, 또, 또. 달려야 돼. 존나 달려, 우진아. 제발! 다, 달려! 아씨, 괴물. 어? 지나갔는데? 얘, 얘 약간 지능은 딸리나봐. 속도는 빠른데. 자, 왔습니다. 다시 와, 나왔고, keycard를 어떻게 또 써볼 수 있을까, 이거를? 자, 챙겨서 갖고 온 거를 이렇게 열었는데, 예? 뭐야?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 정말 미스테리한 공포 게임입니다. 이 Cavedin이라는 게임은. 어, 좀 찝찝하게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게임 만들어주신 개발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